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시니 이 하루도 헛되이 보내지 않으며 살기 원합니다. 이런 은총 받을 만한, 이런 은총 받을 만한 자격 없지만 주의 인자하심 힘입음으로 이 하루도 내게 주어졌으니 감사, 감사드립니다. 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하루도 찬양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감사하게 하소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이 하루도 기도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전도하게 하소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게 하소서. 더 힘차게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시니 이 하루도 헛되이 보내지 않으며 살기 원합니다. 이런 은총 받을 만한, 이런 은총 받을 만한 자격 없지만 주의 인자하심 힘입음으로 이 하루도 내게 주어졌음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찬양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이 하루도 찬양하게 하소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기도, 이 하루도 기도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전도하게 하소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게 하소서. 내게 주어진 하루를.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시고 새벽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사십오 장을 찬양합니다. 사백사십오 장.
세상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두 절 말씀 같이 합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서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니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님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아멘. 에, 전도의 최고의 적이 있죠. 전도를 가라, 가로, 어, 막는 그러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요, 먼저 믿는 우리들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먼저 믿는 우리들의 행동 하나하나가 안 믿는 사람들에게 에, 전도에 방해가 된다. 아마 여러분들도 다 동의하실 겁니다. 그래서 어, 성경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어떤 믿음? 죽은 믿음이다. 여기서 사랑을 고백을 하고 여기서 희생을 고백을 했으면은 바깥에 나가서 그대로 사랑과 희생의 모습을 보여줘야. 왜 그러냐면요, 안 믿는 사람들은 우리를 똑같은 사람으로 보지, 자기들과 똑같은 사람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죠. 뭔가는 자기들보다 위에 있는 걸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우리들보다는 나아야 된다. 그래서 똑같은 행동을 하면 뭐 하는 거예요? 욕먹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들끼리 똑같은 행동을 하면은 뭐 그들이 욕을 안 합니다. 안 믿기 때문에. 그러니까 믿는 사람이 그들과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그럼 뭐예요? 욕을 먹어요. 왜? 그건 바로 뭐냐면 그들의 수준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들의 수준은 바로 뭐예요? 자기들보다도 뭔가 올려놓고 있다는 겁니다. 언어에 대해서, 행동에 대해서 항상 믿는 사람들은 자기들보다 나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올려놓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평가 기준이 그래서 우리가 그들과 같아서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약점은 바로 뭐냐면은 교회 안에 생활하고 바깥의 생활하고 이게 같아야 되는데 이게 전혀 다를 때가 있다는 거예요. 전혀 다를 때. 이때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그러한 것이 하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건데 그것이 바로 뭐예요? 전도의 문을 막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러한 행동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에요. 이런 말씀을 어제 드렸죠. 어, 바울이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착고에서 다 벗어졌으면은 여러분 어디로 가야 돼요? 빨리 이 감옥을 벗어나야 됩니다. 감옥을 벗어나고 빌립보 어디인가 숨어 있다든지 이렇게 되어야 돼요. 근데 바울은 옥문이 열리고 착고에 풀어졌지만은 감옥을 바깥으로 나가지 아니하고 지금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감옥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감옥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를 보고 있는 거예요? 간수가 잠에서 깨어나 일어나 보니까 옥문이 열리고 죄수들은 다 도망을 갔고, 그러니까 모든 책임이 다 자기에게 있으니까 뭐 하려고 시작한 거예요? 자결하려고, 자결하려고, 죽으려고 스스로. 그럴 때 바울과 실라가 옆에 있으면서 말리는 겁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말리는 거예요. 여러분, 자, 오늘 이상한 행동 하나가 나오는데, 그러면 이 간수가 지금 뭐 때문에 죽으려고 했어요? 뭐 때문에? 요 사람들 때문에 죽으려고 했잖아요. 요, 요 사람들이 도망을 갔기 때문에, 감옥 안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죽으려고 목숨까지 내걸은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바로 옆에 있는 거예요. 도망을 안 가고 옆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간수의 사명은 뭐 하면 되는 거예요? 간수의 사명은 빨리 요놈들을 붙잡아가지고 다시 감옥에 집어넣고 문을 콱 잠궈놓으면은 간수의 사명은 여기까지 끝나는 겁니다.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간수의 행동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간수의 행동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여러분, 간수가 이 바울과 실라 죄수들 앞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면요, 엎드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다. 이게 맞는 행동이에요? 빨리 붙잡아야 되는데 엎드렸다는 거예요. 엎드렸다는 거예요.
왜 엎드렸을까? 왜 붙잡지 않았을까? 한번 두 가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왜 간수가 목숨까지 내걸면서 죽으려고 했는데, 이 사람들이 탈출해서 죽으려고 했는데 자기 눈앞에 지금 있는데 왜 붙잡지 않고 엎드렸을까? 어, 엎드렸을까? 왜 그럴까요? 이들의 행동 때문에 엎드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들의 행동을 통하여서 간수는 뭐를 만나게 되냐면요, 도저히 사람으로서는 저런 모습을 나타낼 수가 없는데 이들의 바울과 실라가 도망가지 않은 이상한 행동을 통하여 누가 감동을 받은 거예요? 누가? 또 간수가 감동을 받은 겁니다. 간수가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들의 행동을 통하여 뭐를 만나게 되냐? 뭐를? 저 사람들의 행동의 모습을 통하여서 누구를 보게 되냐면요, 실은 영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을 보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보게. 그 사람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 바울을 본 것이 아니라 바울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을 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간수가 말 그대로 영적으로 고꾸러지는 거예요. 그게 영적으로 고꾸러져 가지고 여기 엎드린 거예요. 엎드린 거예요. 어? 목숨 내걸고 이들을 잡아 집어넣어야 되는데 엎드려서 엉뚱한 말을 하는 겁니다. 엉뚱한 말을 하잖아요. 뭐라고 엉뚱한 말을 합니까? 여러분, 삼십 절 말씀에 이십구 절은 엎드린 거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님들이요. 아니, 죄인들 앞에, 죄수 앞에 선생이래요. 간수가. 여러분, 선생이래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선생님들이요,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할렐루야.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의 행동 하나가 뭐를 막는다? 전도를 막는다. 이들의 바울과 실라의 행동을 통하여서 지금 무슨 길이 열린 거예요? 반대로 전도의 길이 열린 겁니다. 전도의 길이 열-, 뭐 여기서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 행동 하나 한 것뿐이에요. 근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습니까? 구원을 받습니까? 오직 관심은 이들의 행동을 통하여서 이 간수가 뭐가 띄어진 거냐? 영안이 열려진 거예요. 영안이 열려진 것이라, 영안이 열려진 거라 뭐를 만나게 된 거예요? 죽고 사는 문제가 육적인 문제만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영이 죽고 영이 사는 것이 최고의 인생의 어떻게 보면 열쇠라는 걸 깨닫고 이들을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서 나 구원받기 원합니다. 나 구원받기 원합니다. 어떻게 해야 제발 구원받습니까? 구원의 방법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행동 하나가 다른 사람에게 뭐를 보여주는 거냐? 예수님을 만나게 하고 예수님을 못 만나게 하는 최고의 적이 될 수가 있고 최고의 아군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는요, 에, 참 이제 책임이라는 것이 이제 중요하죠. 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은 내 것이 아니냐? 말씀을 들었을 때부터 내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어제, 언젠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적을 여러분에게 왜 주십니까? 엊그저께 말씀을 드리면 기적을 왜 주시는 거예요? 내 거예요? 아니잖아요. 바울과 실라에게 이 기적을 줬어요. 바울과 실라가 자기 거였으면 도망가면 끝나는 거예요. 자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적을 주신 이유, 당신에게 생명을 주고 당신에게 다시 살리고 당신에게 암병을 낫게 하고 당신에게 가난해서 흥왕하게 만들고 이런 모든 기적, 이런 기적을 왜 주십니까? 누구를 위해서 사용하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주는 것입니다. 이게 기적을 주시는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사용하고 계속 사용하면은요, 기적은 뭐 하는 거예요? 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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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되는 거예요. 언제 기적이 끝나는가 잘 보세요. 여러분 다 인정할 겁니까? 우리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어떤 질병에 고침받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암병에서 여러 가지 질병에서 신앙으로 고침받은 사람이 있어요. 언제 그 기적이 끝나나 한번 보세요. 언제? 다시 나를 위해서 사용할 때, 다시 세상을 향하여 살 때 그 사람에게 나타난 기적이 끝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잖아요. 간증을 통하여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나에게 말씀을 주시고 기적을 주시는 것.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드린 이 말씀은 나를 살리는 건 맞아요. 그런데 나를 살리고 누구를 살리라는 거냐? 세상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을 살리라고 하는 그러한 목적이 바로 이 말씀 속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책임이에요, 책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은 저 사람을 보는 관점이 달라야 돼요. 가정에서 아내를 보는 관점, 아내는 남편을 보는 관점이 달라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책임이에요. 말씀을 들은 책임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들이, 함께하는 사람들이 역시 다르구나. 은혜 받은 사람은 다르구나. 새벽에 기도하는 사람은 다르구나. 이렇게 그들 스스로가 뭐하게 되느냐? 평가를 내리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 결론은 여러분, 내가 그러한 삶을 살 때, 내가 바울과 실라처럼 그러한 삶을 살 때, 기적을 줬는데 자기 걸로 사용하지 아니하고 이 간수를 위해서 사용하고, 또 말씀을 받았을 때 여러분들에게 내 걸로 사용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할 때, 여러분 마지막 결론은 이런 말씀이에요. 나는 그 사람들에게 나로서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앞에 저는 그냥 오영석이에요. 가정에서도 나는 오영석이에요. 바깥에서도 나는 오영석이에요. 이건 날아가는 사람이 김철수로 바뀔 수가 없어요. 그냥 오영석이에요. 오영석. 어? 그냥 얼굴 이렇게 생기고 이, 이 모습이에요. 여기서도 이 모습, 가정에서도 이 모습, 바깥에서도 이 모습이에요. 그런데 내가 기적을 바-, 기, 기적을 경험해서 다른 스-, 사람을 위해서 살고, 내가 말씀을 은혜를 받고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가지고서 바깥에 나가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 때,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나를 오영석으로 보지 아니하고 뭘로 보이느냐? 예수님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예수님, 무슨 말씀이죠? 여러분, 오늘 간수가 그걸 본 거예요. 바울과 실라의 모습이 본 것이 아니라 그들의 행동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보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걸어다니는 작은 예수예요. 걸어다니는 여러분 복음 덩어리예요. 걸어다니는 여러분들은 영광 덩어리예요. 걸어다니는 여러분들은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동 하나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전도하기가 가장 힘든 부분이 어디냐면 가정이잖아요. 가정. 가정은 늘 나를 알아요. 나를 늘 주목하고 있어요. 근데 나 때문에 그 사람이 복음이 가로막, 가로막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잖아요. 자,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이 간수가 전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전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것은 바로 뭐 때문에 그냐? 바울과 실라의 행동 때문에 전혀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전혀 이상한 행동은 뭐를 보았기 때문에 바울과 실라의 엉뚱한 행동을 통하여서 그 속에 비춰진 하나님을 본 거예요. 그 속에 비춰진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속 앞에 뭐 하게 되냐? 무릎 꿇는 겁니다. 무릎 꿇고 살려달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내가 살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이러한 영적 권위 앞에 무릎 꿇는 간수의 모습. 여러분, 이 모습이 여러분 삶 속에 이런 간수를 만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간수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적과 적이잖아요. 바울의 적은 간수, 간수의 적은 누구예요? 이 죄수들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엉뚱한 행동 하나가 원수도 녹여낸다는 겁니다. 나의, 나에게 철천지 같은 원수, 죽이려고 따라다녔던 원수도 나의 이러한 행동 하나에 무릎 꿇고 넘어지는 역사가 있다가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 나의 말씀을 받은 여러분들의 이 행동, 이 행동 하나가 사람을 살리고 죽일 수 있다가는 그러한 원리를 여러분들이 오늘 이 하루도 가지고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생각나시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어요? <clears throat> 저희 가정에서 일천 번 조승현 집사님, 조하은 학생, 우리 하랑이 어린이 김상영 목사님 가정 일천 번 예물 올렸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오늘 복된 말씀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하며 우리 신앙인들의 엉뚱한 행동 하나가 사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엉뚱한 행동 하나가 그들에게 작은 예수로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을 통하여서 전도가 막히고 전도가 열리게 됩니다. 우리의 행동 하나가 저 사람들에게는 생명이 되고 저 사람들에게 생명이 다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무서운 책임감을 먼저 믿는 우리들에게 허락하였습니다. 이 사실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알려주심을 감사하며 내 삶 속에 이런 간수 같은 사람 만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나의 행동을 보고 무릎 꿇고 나 살려주세요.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이러한 고백을 듣는 그러한 사람들이 내 앞에 나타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귀한 예물 받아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올리겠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